전체적인 올리브 컬러, 그린 컬러, 그 earth 컬러 해가지고 이게 되게 조화가 좋았었어요. 그래서 여기에도 이제 소품을 좀 볼 수가 있어서 하나둘씩 보다 보니까 이거 예쁘더라고요. 그 316 스테인레스를 사용하고 있는 냄비, 알레보 브리안 copper 이렇게 해서 이제 보여드리는 것까지. 이렇게 손잡이는 두껍게 돼 있고 전체적으로 이제 곰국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뭉근하게 오랫동안 끓일 수 있는, 네, 아주 튼튼한 식기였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보시고요. 아무튼 매장이 너무 greenery하게 되게 예뻤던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이거 되게 센스 있던데요. 알레보 DH Kitchen Essential 칼 and 도마입니다. 칼 and 도마라 그래가지고 아, 뭐 좋은 도마구나, 그리고 좋은 칼이구나 했는데 지금 여기 아래쪽에 보면 받침이 있잖아요. 세워두다 보면 관리가 좀 편한데 이렇게 도마를 다 세워둔 상황에서 심지어는 식기도 위쪽에 칼이라든지 가위라든지 껴놓을 수 있다 보니까 보관하기가 좀 좋은 것 같아요. 뭐 전체적인 주방용품도 다 괜찮았고 여기에 이제 뭐 실리콘으로 돼 있는 키친 툴 같은 경우에 저도 실리콘으로 돼 있는 아이템들을 되게 좋아해요. 이 실리콘 안 쓰시는 분들은 아마 없으시겠지만 어쨌든 열에 있어서 좀 강하고 또 오랫동안 위생적이니까 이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데 쉐입이 예쁘다, 살만하다는 거죠.